안녕하세요. 디지털 노가다를 타파하는 파이썬 마스터입니다. 이번 컨텐츠부터는 파이썬 기초 강좌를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 곳의 커뮤니티를 살펴본 결과 파이썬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공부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파이썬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단지 책을 보고 하시기보다는 인강을 같이 병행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강의를 보면서 직접 따라서 할 때 실력이 많이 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중에 있는 많은 강의들도 깊게 파지 않아도 될 내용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학교에서 프로그래밍 수업을 교양으로 듣기도 했었지만 지루하고 장황한 수업 때문에 코딩에 대한 흥미를 느끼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과제형 강의를 수강한 후 흥미를 느껴 여러가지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게 되면서 파이썬을 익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름기 쫙 뺀 피자처럼 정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전달해주는 기초 강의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강의를 통해서 파이썬에 흥미를 가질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인트로가 길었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파이썬 실행 프로그램을 설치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으니 같이 따라 하시면서 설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해야 하는 프로그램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비주얼 스튜디오라는 코드 편집 프로그램이고 또 하나는 파이썬 언어입니다. 먼저 비주얼 스튜디오 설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구글에 접속하셔서 비주얼 스튜디오라고 검색합니다. 상단에 위치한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메인 화면에서 다운로드 탭을 눌러줍니다. 이후 화면이 바뀌면 윈도우용과 맥용, 그리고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비주얼 스튜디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우리는 범용 프로그램을 선택해 설치할 것입니다. 맥을 사용하시는 분은 나오는 옵션에서 맥을 선택하시면 되고 저는 윈도우 버전을 선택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실행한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동의를 눌러주시고 설치 위치를 선택해 준 후 다음을 눌러줍니다. 계속 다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제 파이썬 언어를 설치해야 합니다. 다시 구글로 돌아가서 파이썬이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최상단에 Welcome to Python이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이것을 클릭합니다. 접속을 한 후 역시 최상단에 있는 다운로드 탭에서 버전을 선택한 후 설치해 줍니다. 저는 역시 윈도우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은 후 설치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Add Python exe to Path에 체크가 안 되어 있을 텐데 체크를 하고 Install Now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설치가 진행되고 곧 있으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파이썬 익스텐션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비주얼 스튜디오를 실행한 후 좌측의 테트리스 이모티콘을 선택해 파이썬 익스텐션을 검색합니다. 그 다음 해당 패키지를 install을 눌러 설치합니다. 이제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간단한 파이썬 코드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이썬 개발 환경을 구축하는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어렵지 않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썬마스터 카카오톡 채널도 친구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